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울산 지역 브리핑 유월 십일일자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드디어 실거래지수 하락이 나타나다. 이제 부산에 물귀신 작전을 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배경, 제가 설명은 안 드렸던 것 같은데요. 태화강, 태화강 어, 이미지 무료로 있는 거, 인터넷에 있는 거 사용했는데 어, 다른 무료 이미지 괜찮은 걸 찾지 못해서 이 이미지를 그냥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 매수 심리 보시겠습니다. 자, 울산 매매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음, 한 삼 주 전쯤, 사 주 전쯤 언젠가 한번 마이너스 살짝 한번 어, 발 담근 적이 있었는데 금방 보합 상승을 이어가다가 어, 다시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전세는 실거래지수 아직까지는 강한 모습, 보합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매수 심리 지금 급격하게 떨어졌어요. 이십오 점 이. 대구가 이십 아래로 왔다 갔다, 이십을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울산의 분위기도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매도세가 강해지는 모습이 다시 나타났네요. 거래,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자, 매도 물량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늘어나고 있어서 제가 추세선, 요거 엑셀에서 자동으로 제공되는 추세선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작년에는 거의 아주 미미하게 물량이 증가하는 모양새였다면 올해는 작년보다는 기울기가 조금 더 있죠. 어, 물량은 조금 더 늘어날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세 물량 마찬가지로 어, 전년도보다는 기울기가 아직까지 가파르지 않지만 어, 매물이 증가하면 또 전세도 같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이 흐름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세 물량 어, 거의 뭐 늘어나는 느낌이 안 든다. 거의 뭐 변화가 없는 정도. 뭐 건수 자체가 많지는 않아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팔백 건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 보면 굉장히 많은 월세 물량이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울산 지역 어, 월세 물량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추세선을 그려보니까 이것도 미세하게나마 증가하는 모양새가 어, 포착이 되네요. 전체 임대 물량도 마찬가지, 전세 월세를 합치니까 전년과 거의 수평인 듯한 이런 기울기가 나타났습니다. 어, 임대 물량은 대략 한 삼천 건 정도 나타나 있네요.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겠습니다. 자, 울산의 거래량 사월의 거래 굉장히 많았어요. 오월의 거래, 사월의 거래 뛰어넘을지 아닐지 약간 지금 긴가민가한 그런 상태의 거래량이 나타나 있고요. 어, 유월의 거래량은 아직 신고가 많이 되고 있지 않네요. 자, 가격 상단 부분 보합 정도 거래가 있고요. 어, 울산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던데 뭐 십 퍼센트 이상 어, 하락했는 것들이만 거래가 된다 이런 말씀을 남겨주셨던데 어, 문수산 푸르지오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 거래 하나 나타나고요. 나머지는 십 퍼센트에 조금 못 미치는 거래 어, 겁니다. 아직까지는 많이 빠지는 듯한 모습은 아니지만, 어, 시장 참가자들은 야, 분위기 생각보다 안 팔리네, 안 팔리네 이런 느낌들 가지실 것 같습니다. 화봉 휴먼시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래 하나 눈에 띄고요. 어, 이가 빠지면서 가격이 거의 깡통 전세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매매 가격, 전세 가격 구십 퍼센트 어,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나머지 보합 정도 거래 몇 건이 보이고요. 어, 극동 스타클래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 거래 보이고, 어, 아직까지는 한 많이 떨어지는 느낌은 들지 않는다. 오에서 십 퍼센트, 어, 간혹 가다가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거 보이는 정도. 어, 가격 하단 부분 아마 공시지가 일억 미만 이런 걸로 막 투자해서 막 울산 지역 막 원정 가고 주위에 그런 사람들 이야기도, 어, 좀 접해 봤었는데요. 가격 뭐 이런 것도 인테리어까지 하고, 어, 또, 또 나름의 돈을 투자해서 전세 물량은 또 안 빠지면 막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울면서 읍소하는 사람 이야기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뭐 아이고 뭐 기도해라 뭐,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현실적인 이 대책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 싼 거라고 무조건 지금 뭐 다시 어느 지역에 뭐 일억 미만의 뭐 이런 것들 투자가 뭐 충청도 지역인가요? 뭐 전북인가요? 어디 막 그 뉴스가 간혹 들리는데 쉽, 쉽지 않습니다. 투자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쉬어가는 것도 투자다. 아, 그런 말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 가격 뭐 일억 팔천에서 일억 사천구백까지 삼천칠백만 원이 떨어졌지만 이것도 비율로 치면 한 이십 퍼센트 어, 손해가 제법 될 수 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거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거래 보이기도 하네요. 자, 스물네 건의 거래라서 아마 이게 마지막 페이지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일억 미만이라고 이거 만만하게, 만만하게 보고 괜히 어설프게 접근했다가는 <clears throat> 괜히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뭐 종부세나 이런 것들 좀 부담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런 도 막 던질 수 있다. 어, 그러면 아니, 나 실수요자고 돈도 정말 별로 없는데 모아놓은 돈도 열심히 산다고는 살았는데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는데 하시는 분들, 어, 이런 것도 혹시 뭐 주거로서 가격대만 괜찮다면은, 네, 생각보다 많이 떨어진다면, 네, 어, 그런 것도 뭐 잡는 것도 그렇게 뭐 생각보다 월세 전세 이렇게 전전하고 사는 것도 생활이 좀 안정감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어, 자금 상황이 여의치 않은데 또 너무 막 뭐 비싸게 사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아 보입니다. 건당 거래대금 이억 오천만 원 선, 뭐 크게 빠지는 모습 안 보이고요. 가격이 거의 예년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에서, 어, 거래 금액이 형성되어 있네요. 가격대별 거래량 작년 십이월에서 올해 일월 달로 넘어오면서 거래 충격이 한번 있었어요. 거래량 충격이, 어, 대구도 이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부산에는 이런 현상은 없었어요. 그럼 언제 충격이 왔냐? 거래량 충격은 작년 십일월 달 갑자기 대출이 막힌다 그러고 뭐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올 그 무렵부터 갑자기 전국적으로 거래량이 감소하는 현상이 있었는데 울산은 거의 대구와 유사한 흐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의 거래 충격이 있었다. 하지만 최근에는 거래량이 다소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삼억 미만 거래 비율 별로 의미, 아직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육억 이상 거래량, 어, 얘들이 움직여야 시장이 움직이는데 움직임이 안 보이죠. 움직임이 안 보입니다. 육억 이상 비율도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준. 음, 간혹 가다가 이 대구 사람들이나 이렇게 뭐 이야기를 들으면 울산은 제일 비싼 아파트 이야기를 끌고 들어와 가지고 울산 아파트도 저 정도 하는데 대구 아파트는 이 정도는 해야지, 어, 이런 이야기가 간혹 들리는데 육억 이상 거래 비중은 어, 대구의 절반 정도 수준, 부산의 절반 정도 수준, 그 정도 유지되고 있네요. 구군별 거래량 살펴보시면은 어, 특별히 어떤 구가 뭐 살아난다 뭐 그런 느낌 들지 않죠. 그럼 남구가 거래가 조금 좀 살아났었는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음, 작년 시월, 작년 시월까지 거래량이 딱 십일월에 거래 충격이 왔는데 어, 그때를 회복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어, 시장이 강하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분양권 거래량 오늘 이 거래 금액은 제가 어, 금요일자 아니 토요일자 자료만 취합을 해서 어, 안내 드리다 보니까 최근에 최근 일주일 동안 거래된 뭐 금액이나 이런 것들 보여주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프리미엄이 많이 빠졌을 걸로 예상이 돼요. 어, 제가 오늘 어, 이야기를 한 가지 들었는데요. 음, 어떤 분이 어, A라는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었어요. 이 아파트가 한 사억 정도 했거든요. 근데 한 육억 정도까지 올랐어요. 그리고 B라는 분양권을 구매했대요. B라는 분양권을 샀는데 어, 요게 아, 청약에 당첨되었대요. 청약에 당첨되었는데 한 오 점 팔억 정도 되었던 것이 프리미엄이 한 사억 정도 붙어서 구 점 팔억, B가 사억. 이때 어 근데 지금은 다시 어떤 상태가 되었냐 하면요. 요게 육억까지 갔던 아파트가 사 점 오억으로 바뀌고요. 프리미엄이 사억까지 붙었던 것이 지금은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붙어서 어 칠 점 삼억 요 정도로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래도 돈 벌었네, 돈 벌었네 이렇게 어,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자기 자산이 아 늘어났다 이런 느낌이 들면은 어, 더 많은 부채를 땡겨온다든지 어, 이런 문제가 좀 일어나요. 이 집값이 올랐다고 느꼈을 때 이 아이를 이용해서 음, 주담대를 받아서 어, 좀, 좀 신나게 썼대요. 음, 일단 외제차도 뽑고 명품도 좀 두르고 어, 아이 옷도 다 명품으로 다 치장을 해주고 어, 아주 어, 누가 봐도 화려하게, 화려한 삶을 살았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박탈감을 느끼고 이 집을 그냥 바라만 보고 어, 부러움의 대상으로 느끼고 그렇게 바라봤다고 하는데요. 근데 땡겨 쓴 돈이 더 커요. 어, 손에 쥐어지는 돈 이거 칠억 삼천이라고 해도 프리미엄 일 점 오억 정도라고 해도 이거 세금 다 저하고 나면 한 팔천만 원 정도 남을래나? 어, 그리고 위에 집값 올랐는 거 오천만 원 정도 되고, 어, 그러면 그래도 약 일억 삼천 정도 벌었네, 괜찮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너무 많은 돈을 써버린 거예요. 그리고 전세 가격도 이 비분양권이 예, 곧 있으면 또 입주를 한다고 하는데, 음, 가격이, 전세 가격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못 미치는 거예요. 아, 내 돈 한 개도 안 들여도 이 분양권 어, 내 계약금 걸어놓은 거에서 전세 한 오억 육억 정도, 이게 왜 가격이 구억 팔천까지 갔으니까 매, 어, 전세 매매 가격이 어, 전세 가격이 한 육억쯤 될 거다. 어, 전세가 육억 받으면은 그거 받아가지고 돈 더 쓸 수 있다. 이렇게 좀 흥청망청 하셨대요. 그래서 지금은 어, 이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B에 입주를 할 수도 없고 잔금을 칠 수도 없고 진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져서 어, 정말 한 일 년 정도 아주 아주 일 년 정도 아주 행복한 시간을 누렸는데요. 지금은 이혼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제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 너무 무리하게 뭐 작은 계획을 세워서 하신다든지 이런 것보다 최악의 상황을 무조건 피할 수 있는 어, 그런 시나리오를 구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세 거래량 예년보다 조금 나은 상태의 거래량이고요. 전세 가격이 생각보다 빠지고 있는 모습들 보이실 거예요. 전세 매물은 많이 늘어나진 않았지만 전세 크게 빠지는 것은 보이지 않아요. 과거에는 어, 울산 지역이 음, 다른 지역보다 평균 월세 가격이 좀 월등히 많이 낮았는 거에 비해서 지금은 평균 가격이 조금 올라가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간혹가다가 서울뉴스에서 어, 전세는 사라지고 월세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울산 지역도 요 초록색 선이 가장 최근의 선이거든요. 가장 최근의 선을 보시면은 어, 예년보다는 확실히 월세의 거래 비중이 높아졌다. 하지만 어, 전세가 월세화 되기에는 너무 턱없이 아직까지는 전세의 비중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 전세 가격 아까 많이 빠지는 듯한 모습은 보이지 않았잖아요. 왜냐하면 과거에 평균 전세 가격이 굉장히 타 지역에 비해서 쌌어요. 어, 타 지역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저렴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부담은 지금 현재 약간씩 더 높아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대별 거래량, 요거는 거래량의 흐름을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일 년씩 일 년씩 덩어리 지어서 나눠보시면 어, 뭐 특별히 뭐 전세 거래가 더 많아졌거나 이런 특이한 모습은 보이지를 않습니다. 삼억 미만의 전세가 비중이 점점 낮아지다가 음, 칠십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어, 야, 그 가격이 계속 낮아지고 있네? 어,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어, 대구 지역의 삼억 미만 전세 가격이 아마 비율은 요 정도 차지할 것 같아요. 비슷한 한 칠십사, 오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차지하고 있다고 보면은, 어, 다시 높아질까? 이런 의문도 들기도 하지만, 아, 그래도, 아, 좀 비슷하게 살아가는구나. 광역시권의 사람들이 그 정도 느낌만 가지고요. 사억 이상 거래량은 점점 떨어지는 흐름이 아마 추후에 예견이 됩니다. 왜냐, 요 비율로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점점 거래 비율 한 십이 퍼센트까지 찍었던 것이 최근에는 한 칠, 팔 퍼센트, 어, 칠, 팔 퍼센트 정도까지 오는 거 보면 금리 오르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월세 거래량 예년보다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평균 월세 가격은 대략 한 사십오만 원 정도. 대구는 오십오만 원, 부산은 육십만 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월세 가격 한번 보시면 특별히 뭐 반전세가 많아졌냐 요런 거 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월세 이십사만 원, 혹은 뭐 보증금 팔천만 원에 이십육만 원, 한 요 정도면은 아, 저 정도면 뭐 그냥 반전세였구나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밑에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는 예전부터 있어왔던 그냥 일반적인 월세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균 월세 보증금 어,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한 사천오백만 원 수준. 광역시 수준 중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저렴하다. 어, 아파트 가격이 상대적으로 평균 매매 가격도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고 전세 가격도 조금 예전에는 많이 저렴했었다. 지금은 약간 수준을 같이 좀 비슷하게 맞춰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월세 거래량, 어, 울산에 산업이 잘 돌아가나요? 근데 근래에 어, 임대 거래량은 조금 예년보다는 많아진 모습이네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